워너비얼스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스트로
저희는 스타입니다.
어디선가 본 듯해 몰라. 끝없이 반복되는 롤러코스터. Oh yeah.
첫 번째 유닛 앨범 In Out은요, 꿈을 통해서 나쁜 기억을 좋은 기억으로 바꿔주는 therapist라는 컨셉으로 치유의 메시지를 담은 앨범입니다.
날 찾아줘. 깨지 않는 꿈의 조각 속에 날 맞춰줘. 흩어지면
오늘 물 들어오는 거 어쩔 수 없네. 이렇게 됐어, 정말.
But all I got is bad, bad, bad idea.
타이틀곡 Bad Idea는요, 미니멀 댄스 팝 장르로 나쁜 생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강렬한 에너지를 품은 곡인데요.
아스트로와는 또 다른 문빈 사나만의 섹시함을 느낄 수 있는 곡입니다.
부터
날 찾는 목소리로 이 공간을 채울 때 나의 세계가 변해가. 계속 날 불러줘도 멈추지 말아줘. 깨워줘 날 bad, bad, bad idea.
악한 사나와 제가 싸우는 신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누가 이기는지.
나 숨주먹인데?
조금씩 희미해져 like fade out. 벗어날 수 없을 것만 같아.
오, 악산. 오, 악산, 악산.
Oh yeah.
<laughs>
문득 악산이 떠올라.
깨어났는지 꿈인지조차 이제 날 수 없는 듯한데.
이런 씬이 처음인데 재밌네.
Yeah.
반복적인 안무가 있습니다. 그치? But all I got is bad, bad, bad idea.
이게 그 의미가 있대요. 나쁜 생각 꺼내서 이 나쁜 생각 인데 다시 머리에 입고.
<laughs> 잘 설명하네.
But all I got is bad, bad, bad idea. 난 두려워 this bad, bad dream comes real. 날 부르는 네 모습 놓칠까 겁이 나. But all I got is bad, bad, bad idea.
몰래 왔어요.
야,
고맙네. 응원해줘야지. 문빈 산하 화이팅!
네 목소리로 이 공간을 채울 때 나의 세계가 변해가. 계속 날 불러줘도 멈추지 말아줘. 깨워줘 날 bad, bad,
노아를 찾으러 가는 길. 여기는 저희의 약간 유토피아입니다. 지상 낙원이. 보면 이렇게 진짜 진짜 풀이에요. 이 흙을 만지면서 살아있음을 느낀다는 거죠.
진짜 흙이에요. 포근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그 느낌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But all I got is bad,
Bad Idea 뮤직비디오에서는 과거의 나쁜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저의 모습이 여러 가지 이미지로 표현하고 있는데요.
부르는 네 모습 겁이 나.
고통받는 산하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산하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나쁜 기억으로부터 산하를 구하는 이야기입니다.
감각이 깨어나듯 내가 너로 물들어가.
뮤직비디오 촬영이 끝났습니다.
와우.
양일간 참 많은 걸 촬영했고 뮤직비디오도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우리 로아분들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지금까지 워너비얼 아스트로 문빈
자, 산하였습니다.
와.
하트.